똥, 똥, 똥 마려. 똥, 똥, 똥. 꾸르르쿵 꾸르르쿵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응차차차.
애기 이런 약 안 먹이냐?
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
유산균도 안 먹이고?
오. 우르르쿵 꾸르르쿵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차차차.
이렇게 놀아 많이 먹었어.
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 아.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. 우르르쿵 꾸르르쿵 응가가 나온대요. 응차차 응차차차 차차차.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뿌 똥또로동똥 나와라. 안녕 똥아 안녕. 응가 빠빠.